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품질과 신뢰를 내세워 전세계 시장을 휩쓸었던 일본이 역대급 존폐위기에 처했습니다. 최근 일본 산업계 내에서 조작이 관행처럼 수십 년 동안 이어왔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파장이 일파만파 번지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그 논란의 중심에는 일본 산업의 핵심인 도요타가 엮어 있어 일본인들의 자존심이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엔 방산 분야까지 역대급 이슈가 터지며 완전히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일본 도요타 자회사의 품질인증 부정사건 파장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습니다. 연이은 조작사건에 휘말리며 품질과 신뢰도에 엄청난 타격을 입고 있는 건데요. 주요 외신에 따르면 일본 도요타 자회사인 다이하쓰 공업은 작년 12월 품질인증 부정 문제가 발견돼 전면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다이하쓰는 작년에 전 세계 공장에서 자동차 170만 대를 생산했고 일본 시장 내 경차 점유율은 33%로 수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이하쓰는 안전성을 확인하는 충돌 시험을 실시하지 않고 부정한 데이터를 사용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도요타의 제품 신뢰도의 근간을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심지어 조사 결과 충돌 시험은 물론 배기가스, 연비, 에어백 품질, 머리받침대 성능 등 총 174건의 조작과 부정이 추가로 발견돼 부정수법이 대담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나 다이하쓰가 현재 개발 중인 28개 모든 차종과 이 엔진을 납품받은 도요타의 22개 차종 등 총 64개에서 조작과 부정이 광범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상황이 이러자 다이하쓰는 모든 차종의 출하를 정지하고 일본에 있는 공장의 가동을 무기한 중단했는데요. 제3자위원회 조사 결과에 따르면 다이하쓰는 1989년부터 30년 이상 다양한 방식으로 안전시험 결과를 조작하는 등 단기간 차량 개발을 추진하면서 무리수를 뒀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에어백 제어 장치의 경우 충돌 테스트에 사용됐던 장치가 실제로 판매되는 자동차에 사용된 장치와 서로 다른 것으로 확인됐으며 운전석 측 충돌 테스트를 아예 하지 않고 조수석 측의 시험 결과로 기재하는 허위 기재도 있었습니다. 니케이에 따르면 담당자는 운전석 측 테스트를 실시할 시간적 여유가 없었고 성능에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해 허위 기재를 했다고 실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여파로 인해 도요타 역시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캄보디아 등 동남아시아 5개국에서 탄토를 비롯한 소형차 6종의 출하를 중단했는데요. 이는 도요타의 아시아 생산 완성차의 5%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자동차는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품질 부정이 미치는 파장이 매우 큰데 이번 사태로 인해 도요타의 브랜드 이미지에 큰 흠집이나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때문에 일본 브랜드들과 직접 경쟁하는 현대차가 반사이익을 볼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또 다른 성능 조작이 밝혀졌는데 이번엔 도요타 뿌리회사에서 사건이 터져 초유의 사태가 펼쳐졌는데요. 이번엔 차량 엔진, 지게차 등을 만드는 자회사 도요타 자동직기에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들은 자동차 심장에 해당하는 엔진 성능을 조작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 그래도 작년에 도요타 자회사인 다이하쓰가 에어백 성능 시험을 조작한 게 밝혀지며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인데 또 다른 자회사에서도 유사한 성능 조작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사태는 성능을 조작한 회사의 성격과 조작 부품을 고려할 때 다이하쓰 때보다 더 큰 타격이 불가피한데 바로 도요타 자동직기가 도요타의 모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창업자 도요다 사키치가 1926년 도요타 자동직기를 세웠고 여기에서 자동차 부문이 분리돼 지금의 도요타가 된 겁니다. 이런 이유로 이번 도요타의 품질 부정 이슈는 감염병 사태에 버금가는 충격을 일본 제조업에 주고 있는데 실제로 제조업 생산 활동이 감염병 사태 때와 비슷한 수준으로 위축됐습니다. 니케이에 따르면 최근 일본 경제산업성은 1월 제조공업 생산 예측 지수가 101.7을 나타냈다고 밝혔는데 감염병 확산으로 세계 경제가 부진했던 2020년 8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이렇듯 악재가 계속될 경우 글로벌 시장에서 일본 브랜드의 품질과 신뢰가 바닥을 쳐 회복할 수 없는 늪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이 방산 분야에서도 조작이 있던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영국이 일본에서 생산한 155mm 포탄을 도입해 우크라이나를 우회 지원하려 했지만 호환 불가로 사업이 완전히 무산되면서 일본의 탄약 생산 능력이 국제 정망신을 된통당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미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영국이 일본 방산업체 고마스가 만든 155mm 포탄을 사용할 수 있는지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었습니다. 고마스는 영국 방산업체 BAE 시스템스로부터 라이선스를 받아 포탄을 생산하는데 이 일본 업체가 155mm 포탄을 만들어 영국에 보내면 영국은 우크라이나에 추가로 포탄을 제공할 여력이 생긴다는 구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영국이 일본에 사업 제안을 하기도 전에 계획을 그만두기로 최종 결정했다는 외신들이 보도가 잇따랐는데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일본 정부 대변인은 이와 관련한 언급을 아예 거부하면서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알고 보니 일본 방산업체 고마스가 만든 155mm 포탄이 호환이 되지 않는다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통상 서방 동맹국들이 우크라이나에 추가로 무기를 보낼 때 부딪히는 여러 문제 가운데 하나는 여러 제조업체가 생산한 대포와 포탄 간 호환성 부족인데 일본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본은 영국 BAE 시스템스로부터 라이선스를 받아 포탄을 면허 생산 중인데 널리 쓰이는 155mm 포탄이 호환성이 안 맞아 도입 검토가 중단됐다니 사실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로 보입니다. 상황이 이러자 일본 내에서도 어떻게 라이선스를 받아 생산하는데 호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냐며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도요타 사태처럼 지금까지 조작이 있었던 것 아니냐, 꽁꽁 숨겨온 방산비리가 있지는 않냐는 등의 엄청난 비난이 쇄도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2년 가까이 이어지면서 엄청난 양의 포탄을 쓰는 우크라이나에는 추가 포탄 확보가 주요 우려사항이자 최우선 과제가 되고 있는 만큼 이번 일이 잘 풀리면 방산 수출을 노리던 일본 방산업계의 기회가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초 영국의 이번 구상은 일본이 작년 말에 무기 수출 규정을 개정해 자국에서 생산한 패트리엇을 미국에 최초로 수출하기로 결정한 데서 나왔었습니다. 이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패트리엇 방공미사일의 재고 보충을 돕기 위해서인데, 최근 일본은 개정을 통해 외국에 특허료를 내고 일본에서 생산한 라이선스 방위 장비를 특허 보유국에 수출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법 개정까지 했지만 정작 포탄의 호환성이 안 맞아 망신만 당하고 영국 수출이 물거품이 됐습니다. 이뿐 아니라 최근 일본은 미국과도 155mm 포탄을 제공하는 방안을 협의 중이었지만 이 역시 없던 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월스트리트저널은 일본이 우크라이나의 반격을 지원하는 미국의 무기재고 부족을 메워주기 위해 미국의 포탄을 제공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며 이는 오랫동안 살상무기를 수출하지 않은 일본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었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지금까지 200만 발 이상의 155mm 포탄을 제공했고 우방국들을 상대로 무기 지원을 요청해왔었기 때문에 일본에도 손을 내밀었지만 이번에는 계획대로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월스트리트저널은 앞서 한국도 우크라이나를 위해 미국의 155mm 포탄 수십만 발을 수출하기로 합의한 바 있다고 소개하기도 했는데요. 어찌됐든 이번 일로 일본 방산은 한국과 적나라하게 비교되는 등 전 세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기체계를 만드는 데 역부족이라는 사실이 까발려지며 엄청난 호명을 얻게 됐습니다. 반면에 한국산 155mm 포탄은 전 세계 주목을 받으며 귀한 몸이 됐는데요. 그런데 심지어 한국의 포탄 제공량이 유럽보다도 많으며 방산 강국임을 제대로 입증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경우 한국을 콕 짚어 포탄 판매 요청을 해오는 등 작년에 10만 발에 이어 이번에도 요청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155mm 포탄 재고가 부족해진 미국이 잇따라 한국에서 포탄을 도입하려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 전 공개된 미 행정부 비밀문건에 따르면 미국이 한국에 추가 요청한 155mm 포탄량이 33만 발에 달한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155mm 포탄은 곡사포 등 각종 재래식 무기에 쓰이는 주요 포탄 가운데 하나로 특히 한국 방산의 핵심 무기로 꼽히는 K9 자주포도 155mm 포탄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런 155mm 포탄에 대한 수요를 크게 늘렸는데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지역에서 포격전이 이어지면서 하루에 약 3,000발의 155mm 포탄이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듯 미국이 155mm 포탄을 한국에게 자꾸 요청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남북이 대치 중인 대한민국은 K9을 비롯해 155mm 포 운용 비중이 높고 훈련을 통해 포탄을 계속 소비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방산업체도 많은 양의 155mm 포탄을 국내에서 생산해왔는데 이는 다시 말해서 기본적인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지속적으로 소비가 이루어지면서 품질도 꾸준히 관리되어 왔습니다. 미국이 한국에 포탄 지원을 요청하는 것도 우크라이나에 추가로 100만 발의 포탄을 제공하기로 한 이유가 한국을 포탄 구매 요청 가능 국가로 언급한 주된 이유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단기적인 요인으로 포탄 공장 수를 늘리기보단 포탄을 잘 만드는 대한민국에서 그 수요를 채우고 있는 건데요. 이런 이유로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155mm 포탄이 유럽 전체 제공량을 합친 것보다 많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한국 국내법은 전쟁 지역으로 무기를 보내는 것을 금지하고 있지만 미국에 대여하는 형식으로 우크라이나를 우회 지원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미국은 한국에 포탄 공급을 요청한 뒤 일본과 달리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된 것에 대해 몹시 만족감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일본이라는 국가 브랜드는 이제 나락으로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